Oh, little Davy, little Davy. Oh, you have a little nose. Did you talk babytalk to Davy?
로렐라이가 아이한테 좀 혀짧은 소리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요걸 영어에서 babytalk라고 하네요.
Every second, Davy's brain is hardwiring for life. Baby talk can retard his language acquisition rate.
근데 브루스가 하지 말라고 하죠. 이유가 매 초마다 데이비의 두뇌가, 아이의 두뇌가 wiring 되고 있는데 baby talk를 하게 되면 아이의 언어 습득 속도를 retard, 늦출 수가 있다. wire 원래는 철사죠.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근데 그 모르겠어요. 약간 뇌 신경망 약간 그런 식으로 연결되는 거랑 유사성에서인지 어떤 성장이라든지 두뇌 관련된 맥락에서 이 와이어라는 단어가 종종 보이더라고요. 재밌게도 baby talk에 대한 언급이 있는 챕터가 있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당신의 어린 자녀와 full conversation을 이어가라고 하네요. Taking turns, 차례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Turn이 명사로 차례란 뜻이 있고 take는 그걸 가지는 거니까 나 한 번, 너 한 번. 자녀가 아기인데 who cannot respond verbally, 말로 하는 verbal test가 말로 하는 테스트죠. written의 반대말로 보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자녀가 아직 말로서 응답을 할 수 없다 하더라도 번갈아 가면서 완전한 대화를 이어가라고 하네요. By the time a child is a toddler. 네, toddler 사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이죠. 막 걷기 시작하는 단계 아이를 toddler라고 하네요. 아이가 걷기 시작할 무렵에는 대화의 패턴이 matters, 여기선 동사입니다. 중요하다, 많이 중요하다, 이것만큼 as as죠. The words themselves, 그 단어 자체만큼이나 대화의 패턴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즉 그 대화를 이어나갈 때 그 안에 있는 단어들이 있고 그 대화의 패턴이 있는데 단어가 물론 중요하고 근데 그 못지않게 대화의 패턴, 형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고 있는 거죠. 무엇에? 감정 컨셉을 키우는 데 있어서. 내 남편과 나는 never used, 쓰지 않았다는 거죠. baby talk를 우리 딸과, 즉 딸한테 baby talk를 이 사람은 안 했다고 하네요. 이 사람은 spoke to her, 딸과 이야기를 하는데 fully formed adult sentences, 완전히 모양이 갖추어진 어른 문장으로 이야기를 했다. 그냥 성인과 대화하듯이 완전한 문장을 써서 아이와도 대화를 했다는 거죠. From the time she was born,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Pausing afterward, 자기 말하고 나서 멈추면서, 멈춘 이유가 아이가 respond 하도록. In whatever way she could, 딸이 할 수 있는 whatever way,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딸이 응답을 할 수 있도록 자기가 말하고 나서 이제 멈춘다는 얘기겠죠. respond에 따옴표가 있죠. 이 부분 작가가 만약에 실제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으면 아마 respond 이렇게 손가락 두 개 했을 거예요. 본인이 특별한 의도를 그 단어에 담을 때 좀 이렇게 하는 것 같죠. 갓난아이의 엄마 말에 대한 응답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respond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걸 지금 나는 respond라고 부르게 약간 그런 의도를 네, 표시하는 것 같죠. 그러면 우리 주변 사람들이 슈퍼마켓에서 생각했다. 어, 우리가 crazy 하다고. 사람들이 어머 저 사람들 뭐야 이랬겠죠. 근데 우리가 Wind up 하고 상태를 나타내는 부사가 오게 되면 결국은 이렇게 되었다. 그걸 강조하기 위해서 we did wind up, 정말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지적으로 intelligent한 십 대 딸과 함께 wind up 했다는 얘기는 결국 우리 딸이 그런 사람으로 자랐습니다. 이 정도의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책이 emotions, 감정에 관한 이야기인데 작가는 감정하고 단어, 언어를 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언어 학습에 대한 어떤 언급들도 굉장히 많고 아이들이 태어나서 어떤 식으로 언어를 습득하게 되는지 그런 내용들도 책에서 곳곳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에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이게 번역서도 나와 있죠. 그래서 책을 직접 읽어보시면서 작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